올바르게 산다는 것은 행동과 생각하는 바가 그 누구에게도 거슬리지 않는 삶이다. 남들이 존경해도 우쭐대지 않고 남들이 비난해도 흔들리지 않는 삶이다. 남이 존경해도 교만하지 않는 삶이다. 만약 지금 내가 이렇게 살고 있다면 이미 세상에서 가장 올바르게 살고 있는 것이다. 마음이 올바른 사람은 눈동자가 항상 빛난다. 나쁜 짓 한 사람은 어딜 가도 괴롭고 착하게 하는 이는 어딜 가도 즐겁다. 만족을 느끼고 아는 자가 큰 부자인 것이다. 만족을 모르는 자는 부자일지라도 가난함이 있을 뿐 행복이 없다. 남을 위하여 사는 습관을 길러라. 진심과 성냄을 버리면 사랑을 받는다. 수치를 모르는 사람은 짐승과 다름없다. 볼도는 남에게 베풀어 맞춰주는 것이다. 남이 나를 때리고 고집더라도 성내지 말고 반성하라. 얼굴은 곧 마음의 거울이다. 속세의 덕을 심어 공경을 받아라. 겉으로만 아름답게 꾸미지 말고 속마음을 아름답게 꾸며라. 마음이 선하고 아름다워야 훌륭한 인물이 되는 것이다. 뿌리에는 공을 들이지 않고 열매만 탐을 내면 얻을 수 없다. 다른 생명을 죽이는 것은 나를 죽이는 것이고 다른 생명을 살리는 것은 나를 살리는 것이다. 그러므로 항상 마음을 안정시켜야 한다. 하루를 긍정과 함께 시작하고 용서와 함께 마무리해라. 인생의 행복은 마음속에서 시작하고 끝을 맺는 법이다. 모든 번뇌가 괴로움임을 아는 것이, 그것이 바로 지혜다. 자기 자신보다 더 사랑스러운 것이 없고 곡식보다 더 귀한 재물이 없으며 지혜보다 더 밝은 것이 없고 생각보다 더 빨리 변하는 것은 없느니라. 오로지 솔직한 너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들은 진짜 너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부처님의 말씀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